자, 995번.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. 자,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뭐만 알면 구할 수 있는 거야? 직선의 방정식은 자, 기울기, 지나는 한 점 이렇게 두 개를 알면 구할 수 있어. 그지? 근데 지나는 한 점 어디야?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, 그럼 지나는 한 점이 요 중점이네. 기울기는 여기 주어졌네. 그럼 중점을 구하자. 그 중점을 뭐 m이라고 하면 2분의 마이너스 4 더하기 6, 2분의 2 더하기 8. 자, 그러면 1,5냐? 1,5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1,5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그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5는 마이너스 2x 빼기 1 이렇게 되겠지? 전개만 하면 돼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여기서 플러스 2 플러스 5 그래서 플러스 7 이렇게 될 거야. 됐지?